안녕하십니까. 호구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사전청약에서 열 명 중 아홉 명이 실수하는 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당신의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 세 번째 사전청약이 곧 시작됩니다. 네 개 지구에서 사전청약이 진행되죠. 전체 사천백육십칠 세대에서 모집을 합니다. 공공분양이 천구백구십오 호, 신혼희망타운이 이천백칠십이 호가 진행이 되죠. 자, 십이월 일일부터 청약 접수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사전청약 공공분양 특별공급이 십이월 일일, 그리고 일반 공급은 십이월 육일부터 접수가 되고요. 신혼희망타운 해당 지역 거주자가 십이월 일일부터 접수가 되고요. 기타 지역 수도권 거주자가 십이월 육일부터 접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일단 이건 여담인데 솔직히 사전청약 삼 차는요, 정책 실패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삼 차 사전청약의 최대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소형 면적 집중입니다. 일 차 사전청약 때도 전체 공급 면적의 구십 퍼센트가 소형 아파트였는데 이번 삼 차 사전청약은요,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전용 오십, 오십구 제곱미터 이하예요. 솔직히 이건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해도 해도 너무했죠. 게다가 그나마 나오는 중형 면적 백십사 세대는요, 모두 과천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됩니다. 여러분 되게 아쉬우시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과천 이사가라고 권해드린 겁니다. 과천, 하남, 남양주 앞으로 좋은 지역이에요. 자, 그런데 이 과천 주암지구는 과천 지역 거주자만 지원 가능하니까 그 외 지역은 모두 다 소형 면적만 넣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삼 차 사전청약은요, 딱 두 가지로 압축돼요. 하남 교산지구 에이 투 블록하고요, 과천 주암지구 씨 원, 씨 투 블록 두 곳에서만 여러분들이 청약 기회가 사실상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 위에 회천지구 넣으실 분은 넣으셔도 돼요. 단 본인 생활권에 가까우시면요. 야, 그런데 과천 주암 신혼희망타운은 당의 백 퍼센트인데 당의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권이 있는데 기타 지역 거주자한테 기회가 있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과거에 과천 지역의 신혼희망타운 청약 경쟁률과 지원 인원을 봤더니 과천 청약자가 이백삼십이 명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신혼희망타운에서 천 호 이상 쏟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기타 지역도 기회가 분명히 갈 겁니다. 그래서 공공분양의 일반 공급 접수와 같은 시기인 십이월 육일 날 기타 지역에서 기회가 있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과천 주암지구는 뭐 말씀 안 드려도 과천에서 제일 좋은 지역 중 한 곳인 거 다 아시죠? 거의 뭐 서초구 지역 생활권이기 때문에 여기 받아두시면요, 두고두고 효자 노릇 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선택을 하셔야 돼요. 하남 교산지구와 과천 주암지구 중에서 어떤 것을 청약을 넣을 것인가. 먼저 하남 교산지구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공공분양은 오억 수준에 나왔습니다. 과천 주암지구 전용 오십오 제곱미터 신혼희망타운은 육억 정도에 나왔죠. 둘 다 공공분양이고 이제 소형 면적이다 보니까 자산요건과 소득요건 충족이 필요하고, 이 신혼희망타운은 자산요건에 임대 보증금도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작은 면적만 공급되다 보니까 아예 청약을 안 넣으신 분들도 꽤 많아요. 아예 관심을 포기하시고 사 차 사전청약 만 삼천 원 쏟아지니까 이때 기회를 잡겠다 노리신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삼 차 사전청약은 그렇게 많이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굉장히 안타까워요. 자, 저희가 쇼킹부동산 블로그 자료실에 문의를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웬만하면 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집을 골라야 될까요? 그것 빼곤 저희가 다 답변을 드려요. 자, 그런데 저희 청약에, 청약 관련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 일 인 가구도 있고요. 예비 신혼부부도 있고 무자녀 신혼부부, 삼, 사인 가구 청약자 모두 다 많은 청약 관련된 질문을 하시는데 제가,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면요. 대부분 반응이 열의 아홉은 이렇습니다. 저는 삼십삼 평 아니면 싫다고 답변을 하세요. 그럼 제가 여쭤봐요. 혹시 청약통장 금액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보면은 청약통장 가입한 지 삼 년 됐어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가점 팔 점, 구 점 나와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요즘 사전청약 특징이 있습니다. 신도시 팔십사 타입의 경쟁률이 미친 수준이 나와요. 남양주 왕숙 이 지구 있잖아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 쓰리 블록 같은 경우는요. 삼십 명 모집에 팔천이백사십이 명 일반 공급 지원을 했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도요. 어떤 결과 나왔다? 오십칠 가구 모집에 이천오백 가구 지원을 했습니다. 자, 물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 경쟁률이 올라간 원인이 있어요. 왜냐면은 공공분양에는 소형 면적 같은 경우는 자산요건과 소득요건이 추가돼요. 일반 공급은. 그런데 중형 면적은 그게 부여가 안 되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이 지원할 수 있었고, 최근에 중형 면적 선호도가 너무 뭐 높아지다 보니까 나는 기왕 분양받는 거 중형 아니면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았죠. 게다가 소형 면적 위주로 공급되다 보니까 신혼희망타운 등으로 인해서 수요가 좀 분산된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사전청약의 인천 계양지구하고 남양주 진접 이 지구에 전용 오십구 타입하고 팔십사 타입의 이제 당첨 커트라인 차이가요, 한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자, 어제 발표된 이 차 사전청약 커트라인에서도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왕숙 신혼부부 특별공급 당첨선이 십일 점 선이 나왔고요. 검단과 운정 에이 이십삼 블록도 당첨선이 십일 점이 나왔습니다. 이거 경쟁률 그렇게 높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커트라인이 나왔다는 부분이죠. 반면에 운정지구 있잖아요. 어떤 건 십일 점 나왔는데 전용 오십 타입은 팔 점 나왔어요.
굉장히 커트라인 기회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런데 이 오십구 타입 붙을 수 있는 사람이 팔십사 타입 지원하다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일반 공급 커트라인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요. 자, 볼게요. 왕숙 이 지구의 팔십사 타입하고 오십구 타입 커트라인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에이 원 블록 같은 경우는 삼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요. 파주 운정지구도요, 칠십사 타입하고 팔십사 타입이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차이가 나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사전청약 당첨선을 분석하실 필요가 있어요. 쇼킹부동산 블로그 자료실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분석해 보시고 내가 팔십사 타입 당첨 가능한 사람인가 아닌가부터 체크를 하셔요. 안 될 것 같으면요, 바로 오십구 타입을 노리셔야 되는데 이번 삼 차 사전청약은 오십구 타입 이하에서 굉장히 좋은 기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자, 평생 오십구 타입 이십오 평이 사실한 게 아니에요. 분양 받으시고 나중에 갈아타시면 된다는 거죠. 미사지구를 예를 들어 볼게요. 미사 에이 십오 블록 같은 경우는요, 전용 오십구 타입이 이억 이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이 삼억 삼천입니다. 만약에 오십구 타입에 붙고 나서 팔십사 타입으로 갈아탈 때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까요? 지금 오십구 타입은요, 한 구억 육천 정도 시세가 형성됩니다. 전용 팔십사 타입은 십일억 정도가 돼요. 두 개 아파트 타입의 가격 차이가 한 일억 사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나는 팔십사 타입에 넣고 싶어서 오십구 타입 안 넣고 똑 떨어졌다고 감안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갖고 있는 현금 이억 이천만 원이에요. 바로 이 십일억짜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살려면은 구억 정도 돈이 필요하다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나중에 내가 중형 아파트 살 때 일억 사천 내실래요? 구억 내실래요? 당연히 일억 사천 내고 싶겠죠. 그럼 오십구 타입을 분양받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평생 살 필요 없이 그냥 잠깐 거주하시다가 갈아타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쇼킹부동산 가족분들 중에서 향후 부동산 가격 하락에 대한 경계감을 가지고 계신 분이 많은데, 하락에 대한 경계감이 클수록 이런 소형 면적 위주로 분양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청약 경쟁률 현재 뚜렷한 팔십사 타입 선호도가요, 향후 주택가격 상승률을 다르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소형 면적이 당첨되고 중형 면적으로 갈아타는 건요, 여러분들의 소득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삼 차 사전청약에 교산지구와 주암지구는요, 너무너무 좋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다 팔십사 타입을 원하고 있을 때 교산지구하고 주암지구에 넣어놓으시면요, 정말로 나중에 좋은 좋은 자산이 될 거예요. 본인 위치 확인하시고요, 청약 전략을 세우시고 내가 지원 가능하다면 한번 과감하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과사 교산지구도 좋고요, 주암지구는 더 좋아요.
자, 어제 쇼킹부동산 블로그 자료실에요, 이 차 사전청약 이후에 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남양주 오십구 타입 위주로 당첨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 보시고 눈을 낮춰서 당첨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자, 여러분들 제발 첫 주택에 모든 것을 다 갖추려고 하지 마시고 이번에 삼 차 사전청약 살펴보시면 정말로 좋은 기회입니다. 옛날 분양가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부동산 가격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저도 추천드리는 지역이에요. 과천 주암지구 그리고 하남 교산지구 공공분양입니다. 무조건 기회 넣고 잡으시기 바랍니다. 야, 난 그래도 앞으로 사전청약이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 잡고 싶은데 앞으로 사전청약으로 물량 많이 쏟아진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 이 교산지구하고 주암지구 이번 공공분야만큼 좋은 가치 있는 지역의 팔십사 타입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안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거는 내년 말이 되더라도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지금 청약을 준비하시는 무주택자라면 꼭 아셔야 될 지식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쇼킹부동산은 아파트 교과서에 보시면요, 파트 원, 아파트 가격 어떻게 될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부동산 관련 세금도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부동산 규제 중에서 주택 매수에 필요한 대출 규제 정도는 공부를 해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청약 관련 제도는 기본적으로 빠삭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이 쇼킹부동산은 아파트 교과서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